미니언즈, 아니, 그, 슈퍼배드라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미니언즈 런스라고, 아니, 러너라고 써있는데, 자, 일단은, 로딩 중이네요. 자, 다운로드를 해야 된다는데, 좀 기다리는 동안은 좀 skip을 해주세요. 이 시간 정도는 한 5분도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때문에 한번 다시 찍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해주세요. Skip을. Skip 안 할 거니까, 저 일단은 다운로드 중, 이제 거의 다 반이 됐기 때문에 좀만 기다리도록 하죠. 이 미니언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 아니, 그냥 플레이스토어에다가 검색창에다 미니언즈라고 치면 이게 나옵니다. 근데 슈퍼배드더라고, 이름이. 원래 플레이스토어에서는 슈퍼배드라고 써있는데, <clears throat> 저 그냥 미니언즈라고 치면 나와요. 그냥 슈퍼배드라고 쳐도 나올 것 같고. 자, 일단은 완료됐습니다. 아니, 됐는데? 됐네요. 자, 아, 안 돼! 안 돼! 언어를 잘못 설정했어. 괜찮아요. 영어인가? 설마 영어인가? 한국어 하고 싶다. 근데 영어 썼네. 어쩔 수 없네. 자, 일단은 뭐라고 하네요, 얘가. 근데 이게 Dave is a poor favor 뭐라고 써있네요. 그 다음에 guard very ono does 오케이 S A C H 뭐라고 하네요. 영어 같은데 저희가 배우는 미국식 발음이 아닌 것 같아요. 왠지 미국식 발음이 아닌 것 같고요. 영국식 발음인가? 잘 모르겠는데요. 무슨 발음인지 잘 모르겠고 트로피를 받은 것 같은데, 자, 뭐 욕심을 내고 있네요. 이걸 트로피를 갖고 싶다고 욕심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연구소로 갔더니 이쪽에 왔는데 이렇게 콩콩 뛰네요. 그러면서 어디에 빨려 들어가네요. 얘도 같이 가고요. 잡으려다가 같이 따라가게 되네요, 얘도. 자, 뭐라고 써있네요. 바나나 뭐라고 써있는데, 바나나가 있고 뭐라고 써있는데, <clears throat> 미니언즈가 그걸 좋아하죠. 자, 일단은 저는 뭘로 할까요? 9292, 92? 92? 31, 31. 자, 하도록 하죠. 얘가 제 미니언즈 같고요. 점어를 해보도록 하죠. 뭐라고 하네요. 스노우보드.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러너, 아니, 러너 같은데요. 자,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tutorial 해주겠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똑같네, 이거.
조작법이 메이드 러너인가? 아, 이거 점프도 할 수 있고요. 점프를 한 번 더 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숙일 수 있겠죠, 아마? 이런 게임 많이 했죠, 제가 러너. 자, 지금은 튜토리얼이라고 그걸 하고 있네요. 바나나 먹으면 뭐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얘네들 잡으면 뭐, 바나나, 아니, 뭘 주네요. 그리고 미니언즈들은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특히. 얘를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얘를 잡으면 2배가 되네요, 뭔가. 콤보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저건. 뒹구르고, 그 다음 바나나도 먹어주겠습니다. 자, 계속 먹어줄게요. 아직까지는 쉽죠? <clears throat> 처음이니까 쉬운 건데 나중에 되면 어렵겠죠. 자, 일단 위로 올라가기 전에, 자, 계속 먹어주겠습니다. 뻥 차주고요, 한번. 안돼, 오, 위험했다. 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네요. 오, 아, 렉 걸렸어. 잠깐만. 아우, 아우, 정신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바나나 먹으랴, 피하랴. 아, 이거 안 피해도 되는 거야, 따로. 얘가 그냥 모션을 해주네. 얘 하나 쳐주고, 한번 올라간 다음에, 자, 쭉 가도록 하죠. 아, 피해. 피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좀, 이게 렉이 약간씩 걸렸어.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laughs> 갑자기 화면 전환이 돼서, 아, 화면 전환도 되는군요. 이건 뭐죠? 뭐라고 써있네요. 자, 이게 점수 같은데, 점수를 어느 정도 가면 뭘 한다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렇게 올라와서 미니언즈를 타고, 자, 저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똑같네요, 이건. 자, 이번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자, 바나나를 먹으면서 합시다. 자, 바나나도 좀 먹어주고요. 점수가 있는 것 같은데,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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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자, 이거는 혼자서 가죠. 잘. 자, 아래창에 바나나, 아니, 그 딸기가 있는데, 딸기 다 모으면 뭐 특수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 딸기 다 채웠더니 뭐라고 하네요. 페이스북에다가 광고를 하라는데 안 할게요. 뭐, 다음 쪽으로 가는 건가? 뭐죠? 이렇게 다음 쪽이 열렸네요. 이거 슈퍼배드에서 나오는 얘네요. 아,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아, 계정 안 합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도록 하죠. 러너.
자, 보도록 하죠. 올라가서 얘를 잡아주시고 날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clears throat> 맵이 바뀌었나요, 이건? 안 바뀌었나? 자, 일단은 얘를 하나 쳐주고, 짜, 짜라, 짜. 아이고, 너무 얘가 몽둥이가 커서 조작하는 게 좀 어렵네. 자, 옆으로 가주시고요. 얘 혼자 움직이니까 놔두고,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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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저거는 안 해주시는 게 낫고요. 점프, 점프를 하고요. 자, 이렇게 피한 다음에 짜짜, 아, 이렇게 날아가는군요. 아, 거의 다 채웠는데. 아, 이거 갖다 살아날 수 있다는 거네요. 보석 같은 건가 봐요. 이거 갖다 살아날 수 있다는 것 같고, 한번 40개가 필요한데 지금 없는데? 아, 이게 캐시템 같은 건가 봐요. 제가 쓸데없이 쓴 것 같은데, 나중에 상점에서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쓸데없이 쓴 것 같아요 지금. 아, 아깝다. 20개나 벌써 써버렸네. 그냥 이쪽으로 가죠. 별이 있네. 게다가 <clears throat> 아마도 여기에는 상점이 있겠죠, 아마. 근데 상점 시스템은 모르겠고요. 자, 일단은 하나를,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 피합시다. 좀 위험한 거는 피하도록 해요, 이번엔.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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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좀 어렵네요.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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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계속 먹어주고요. 짜, 짜, 짜. 하나 쳐주고요. 하나 쳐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점프 해주시고요. 안 죽지 않게 조심조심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오네요, 쟨. 아, 오지마, 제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이걸로 하라고? 오, 오, 이걸로 하라고? 오, 이렇게 하라고? 오케이. 얘 하나 없애주고. 오케이. 피해주면서, 짜, 짜라, 짜, 짜, 오, 오! 살았다! 아! 괜찮아. 살아날 수 있어. 한 번은 살아날 수 있어. 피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얘 하나 쳐주고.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너무 좀 정신 사나워요. 너무 많아서 미니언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장애물이 너무 많아서 정신 사나워요. 아, 깜짝아. 아, 오씨, 깜짝아. 아, 이거 또 나왔다. 아, 또 나왔다 이거. 아, 얼룩 나왔다. 얼룩 얼룩 얼룩. 아, 얼룩 때문에 못 봤어요. 아, 이대로 끝나는군요. <clears throat> 아마 상점도 있을 텐데 상점도 한번 볼까요? 이거 오래 할 거 아니기 때문에 보석 계속 쓸 겁니다. 아니, 계속, 계속 쓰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할 거 아닙니다, 이거. 아, 리뷰하고 나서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지울 거기 때문에. 여긴 뭐죠? 여긴 뭐지? 구글 게임, 미니언즈, 캐럴을, 컴몰래요? 뭐라고 하네요. 여기서 상점인가봐요, 여기가. 그래서 이걸 사라고 하네요. 뭐라고 하네 또. 보드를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게 뭐야? 자, 왔더니, 아, 이게 캡슐 같은 거네요. 캡슐 같은 데서 미니언즈가 나오나봐요. 아, 미니언즈가 이런 데서 나오는구나. 아, 퍼즐이 나왔네요. 퍼즐을 모으면 뭐가, 아, 그 퍼즐을 모으면 된다고 하는군요. 자, 일단은 딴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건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고요. 아래 있는 건. 얘를 하도록 하죠, 뭐. 돈이 없구나. 아, 비싸네. 자, 일단 이것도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아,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러너를 하면서 돈을 모아서 이 상점에서 뭘 업그레이드하고 그 미니언즈를 모아서 하는 게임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clears throat> 라운드가 있어서 라운드마다 색다른 게임 같아요. 자, 일단은 한 번 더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 자, 됐네요. 자, 다가온다. 아, 여러분들 미니언즈 보셨습니까? 미니언즈도 그 뭐더라? 슈퍼배드 시리즈 다음, 이전에 나온 거라고 하네요. 아, 왜 이렇게 정신 사나워. 아, 떨어졌다. 이럴 수가. 아, 너무 정신 사납고 너무 많아서 힘드네요, 좀. 아, 다시 하도록 하죠. 다시 하도록 하죠. 그리고 미니언즈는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한번 띄워주고 덤블링을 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언즈가 저기 있긴 한데 잡기가 좀 힘드니까 이렇게 갈게요. 안전빵으로, 안정적으로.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자, 굴러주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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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요. 계속.
잘 안 피해주면 game over가 되기 때문에, game over 돼도 뭐 딱히 페널티 같은 건 없는 것 같은데, 자, 페널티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일단은 그냥 러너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것처럼 콕 하나 쳐주고요. 그리고 미니언즈를 치면, 자, 아, 또 나왔다. 아, 이거 나올 때마다 못 깨겠어요. 아, 이거 어려워요. 만약 이 지금 딸기 아래에 있는 게이지가 하나밖에 안 찼는데, 이럴 경우에 별 하나로 다음 라운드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닌가? 아마 다음 라운드에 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아이고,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습니다. 별 하나만 까서. 그리고 쭉쭉쭉 쭉 있습니다. 저기 뒤에도 쭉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깨보세요. 이걸 깔아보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미니언즈라고 치시면 나오는데요. 슈퍼배드라고 치시면 나와요. 이 슈퍼배드라고 치시면 그 이름이 슈퍼배드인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 아니, 그걸 깔면 이렇게 되는 건데, 저는 언어를 딴 걸로 했는데 한국어로 하고 싶은데 한국어는 지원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일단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잠깐만요. 아, 이게 무비진이 어디 갔지? 투명도를 올리니까 안 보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